보냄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하나됨 교회는요, 개척교회입니다. 우리 예하나됨 교회는 선교하러 이 지역에 왔습니다. 저희 아내의 발로, 또 저의 발로, 또 우리 발로 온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요, 우리 발로 이곳에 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리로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곳 파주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선교해야죠. 그런데 선교란 무엇입니까? 또 선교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우리는 이론도 모르고 요령도 잘 모릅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대책 없이 세월만 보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끼리만 얼굴 보는 게 좋다면요, 굳이 전도하고 선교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끼리 좋으려고 교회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기에 이곳에 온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선교가 무엇인지 배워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고 도전받으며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교회가 갑자기 커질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그걸 바라지도 않습니다만 세상 모든 일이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차근차근 이해와 배움의 깊이를 더하며 어떻게 해야 선교를 바르게 하며 어떻게 해야 교회를 세우는지, 어떻게 해야 교회로 살아가는지 말씀과 이론과 방법들을 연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하나됨 교회는 파주시 운정동에 자리하는 개척교회로서 건물이 아닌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이 지역을 선교하고자 합니다. 선교 지역은 우리가 거주하는 파주시이며 현재 사는 곳은 운정 5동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제 선교는 무엇이며 선교는 왜 필요한지 알고자 합니다. 특히 우리 교회는 선교에 관한 공부를 체계적이고도 깊이 있게 숙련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 교회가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과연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인지 꼼꼼한 계산도 하지 않고 무작정 덤비었다가는 쫄딱 망할 수 있습니다. 그저 열정만으로는 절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문성 없이 개척 사역에 뛰어들었다가 사역을 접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까?
아니잖아요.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누가복음 14장에서 누가 망대 건물을 지으려 할 때에 견적 먼저 뽑아보고 자기에게 그 비용을 지불할 돈이 충분한가를 검토해보지 않고 건축을 시작할 사람이 있겠느냐고 반문하셨습니다. 당연히 그럴 사람이 없겠죠. 건축자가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듯이 제자로 살아가기도 마찬가지란 말씀입니다. 제자로 살아가려면 그에 대한 비용이 얼마나 클지 가늠해 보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것이 제자가 되는 비용입니다. 제자가 가는 길은 소유를 버는 게 아니라 자신이 가진 소유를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소유를 지불해서 사람을 얻고 키우는 방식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자 합니다. 성경은요, 한마디로 선교책입니다. 하나님의 선교 활동을 기록한 선교 이야기입니다. 선교란 무슨 말입니까? 베풀선자에 가르칠 교의 선교. 이 선교란 사전적으로는 종교를 널리 전하다, 포교하다는 뜻으로 이 말을 영어로 하면 미션이잖아요. 이 미션은 임무, 사명, 대사관, 계획, 선교 등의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선교란 이 미션 단어는요, 바로 라틴어 missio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missio는 보내다, 파견하다, 파송하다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것이 영어로 와서 미션이 된 것입니다. 이 뜻이 계속 확장되다 보니까 다른 뜻들이 이제 생겨난 것이죠. 임무나 사명이나 대사관이나 계획 같은 이런 뜻들이 생겨났습니다. 사실 예전까지 교회는요, 선교 위에 있었습니다. 교회가 하는 여러 예배, 교육, 교제, 봉사, 선교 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이런 예배, 교육, 교제, 봉사, 선교 다섯 번째 있잖아요. 선교라. 보통 어느 교회 가도 꼭 선교는 맨 끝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서구교회가 각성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아예 교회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교회는 사실 선교를 통해서 그 지역에 세워진 것이고요. 교회가 세워진 지역이 바로 최전선 본부인 것입니다. 최전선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전쟁하게 되면 적군에 가장 맞닿아 있는, 가장 가깝게 맞닿아 있는 그 위치를 최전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최전방, 최전선. 더구나 교회는 선교는 교회가 임의대로 부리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교는 순전히 하나님 자신의 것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선교는 순전히 하나님 자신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요, 교회의 핵심이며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선교라는 거룩한 사명을 찾지 못한다면 교회 존재 자체에 대한 근거와 이유와 목적을 모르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하나님의 구원 활동은 곧 하나님의 선교 활동과 다른 말이 아닌 것입니다. 선교란 무엇입니까? 선교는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와 세상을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가리킵니다. 이게 이 말이 정의만은 아니라 정의는 선교에 대한 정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중에 일단 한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선교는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계시와 세상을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 자신이 선교의 주체자이심이 아주 그냥 성경 전체에 나타납니다. 그 중에 하나만 골라봤습니다. 요한복음인데요. 요한복음은 한마디로 선교 이야기입니다. 특히 요한복음은 보냄받은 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냄받은 자, 이 말을 되게 집중해서 보세요. 보냄받은 자란 무슨 말입니까? 세상으로 보내진, 파송받은 자라는 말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왜 선교를 해야 하는지 분명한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은 네 가지 보냄받은 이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은요. 첫 번째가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은 예수에 관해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에 의해 보냄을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1장 6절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요한복음 3장 28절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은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clears throat> 세례 요한도 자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무엇보다도 예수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는 자신이 보냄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분이 자신을 인식한 자기 이해는 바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그 고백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께서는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다 돌아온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는데 내가 먹는 양식이란 자신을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 되게 상당한 은유잖아요. 어떻게 먹는 양식이라는 것이 이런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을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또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바로 내가 먹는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양식, 내가 먹는 양식. 요한복음 4장 34절을 말씀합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또 예수께서는요, 자신의 말을 듣는 것이 곧 자신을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면서 자신의 사역을 이렇게 정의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듣는 게 자신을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 꼭 그게 꼭 사역만은 아니겠죠. 예, 자신의 말을 듣는 것이 자신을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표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예수께서는 자신이 심판의 권세도 부여받았는데 그 심판까지도 나의 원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보내신 이의 원대로 심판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자신을 부정하셨어요. 자신이 아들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대로만, 그 말씀대로만 하겠다는 거예요. 듣는 대로 심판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듣잖아요. 들었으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대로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뜻대로는 절대 하려 하지 않고 오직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 심판은 의롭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혀 자신의 뜻과 자신의 감정, 마음, 태도, 생각 전혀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자신을 맞추는 것이죠. 완전히 하나님이 입혀지는, 하나님에 대한 동일시, 일체화가 된 것이죠. 자기를 버리고 철저하게 자기 부정을 하고, 그것이 지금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이 선교의 삶입니다.
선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보내진 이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기 위한 사역이라면 예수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최초의 선교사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죠. 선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보내진 이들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기 위한 그런 사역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다이렉트로 받으셔서 세상에 오셨잖아요. 그러니 최초의 선교사라 해도 과언은 아니다라고 보지만, 우리가 앞서서 처음에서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이 선교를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직접 선교하셨기 때문에 선교는 사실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라고 불려지는 것이죠. 예수는 죽기까지 기도하면서 자신의 사명을 하나님의 보내심 받은 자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두고두고 읍조리고 표현하고 선포하고 증언하였어요. 철저해지기 위해서, 철저히 자신을 버리고 철저히 아버지 뜻대로만 하기 위해서 보내심 받은, 그러니까 보냄 받은 자는 보내신 자의 뜻에 의해서만 행동하겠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7장 25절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제자들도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의 이해는요, 초대교회 신앙 고백으로 전승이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로 6절 말씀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네. 여기서는 지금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다고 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더구나 또 누구를 보냈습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셨다고 하잖아요. 성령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또 보내셨다. 예. 아들을 보냈고 또 성령님을 보냈다. 그 얘기입니다. 세 번째, 그래서 세 번째 또 누구를 보냈습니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보냄받은 것입니다. 누구로부터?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은 예수에 관해 증거하기 위해서 성부와 성자에 의해서 보내졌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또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읽어보면 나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버지께 구한다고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보내달라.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달라. 그 또 다른 보혜사란 바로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신천지인들은 여기 보혜사에서 사자를 스승으로 이해해서 스승이란 개념으로 오해하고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보혜사란 중재자, 변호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잖아요. 보내실 성령. 그래서 바로 성령 하나님도 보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 있습니까? 바로 네 번째, 제자가 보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이해는요, 결국 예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고 선교의 사명을 주어서 또다시 세상으로 보내는 파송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파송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이해가 결국 또다시 자신을 위해서 제자들이 파송되는 근거가 되게 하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10장 3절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또 마태복음 10장 5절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거기에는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보낸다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데 거기는 뭐가 전제되어 있느냐? 항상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나도 제자 너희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자신과 같은 사도의 권위와 전제가 예수의 보내심에 근거하고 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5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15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겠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것은, 로마 교회에 전하는 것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보냄을 받았다. 보냄받은 자다. 그렇기 때문에 전파하는 것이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나는 너희들에게 보냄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에게 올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의 그 유명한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음에 관한 이사야 말씀을 지금 이해하고 또 말씀 이어서 하고 있잖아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과 저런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잖아요. 예, 이것은요, 구약의 선지자들의 전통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보내신 자로 택하여 주기를 바랬습니다. 이사야 6장 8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누가? 이사야가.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보내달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선교란 보내는 것이다. 보냄받는 것이다. 예, 보내는 자에 의해서 보냄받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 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낸 자, 보냄받는 자란 자꾸 그 얘기가 계속, 예, 우리가 지금 일관성 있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또 부름받아 세워진 또 한 명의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는 누구냐? 예레미야입니다. 물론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딱 두 사람만 일단 얘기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7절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이 말씀 속에서요, 하나님의 선교 명령이 그 사역의 유일한 근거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선지자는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선교 명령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과 동일시된 그런 존재로 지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요, 철저하게 보내신 자의 뜻에 따라서만, 보내신 자가 하는 것에만 딱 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른 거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보냄받은 자는 보내신 자의 뜻과 계획과 명령에 의해서만 행동해야 되는 것이, 말해야 되는 것이, 그 어떤 행동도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전하라고 하는 데만 전하고, 전해야 할 메시지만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뭐 이렇게 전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그렇듯 구약 전통에서 보내심을 받은 자는요, 보내신 자와 일치한다는 의미로서 하나님이 그 선지자에게 전권을 주는 거예요. 예. 전권을 위임해 줘서 이 선지자는, 이 예언자 선지자는 보낸 자의 그 위치와 권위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야 하는 것처럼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해, 응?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약 선지자들이 다이렉트로 지금 당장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지금 너희들에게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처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예, 그냥 그대로 전달자인 거예요. 다른 어떤 말도 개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그때 들었는데 말이야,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그 자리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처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순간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순간만 보낸 자와 보내심을 받은 자가 일치한다는 이 전통은요, 구약의 전통인데 이것은요, 놀랍게도 신약에서는 큰 차이를 보인다는 거예요. 어떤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든 간에 그 말씀을 전하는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근데 그 이유는 상관없죠. 예. 자유한 것이죠. 선지자가 자유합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신약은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신약에서 보내심을 받은 예수가 항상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는 완전한 하나님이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이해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약에 보낸 하나님과 보내심 받은 예수와의 완전한 일치, 100% 일치잖아요. 그런 일치처럼 보낸 예수와 보내심을 받은 제자 간에도 뭘 요구하겠습니까? 완전한 일치를 요구받는 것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이 메시지 핵심, 오늘 설교의 핵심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보낸 받은 자는 보내신 자의 뜻에 의해서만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의 명령에 따라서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오직 아버지의 뜻에 의해서만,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에 의해서만 전하는 거예요. 그 명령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신약에서는 그게 말씀만이 아니라 뭘까지 원합니까? 완전한 삶, 완전한 일치를 요구받는다는 것은 그가 완전히 그 삶까지 드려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삶처럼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그 제자를 통해서 나타내어야 한다. 드러내어야 한다. 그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그것이 바로 큰 차이인 거예요. 구약과 신약의 차이. 그래서 선교라는 것은 하나님 당신이 보내셨다. 그 얘기입니다. 더 이상 여기서 나가는 게 없어요. 딱 이겁니다. 하나님 당신이 보내셨다. 예, 핵심이 여기 있습니다. 그것을 신약에서 보면 예수께서 날 보내셨어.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오늘 말씀, 요한복음 말씀 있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날 보내셔서 아버지께서 날 보내셨느니라 해서 아버지의 뜻만 전하고 철저히 자신을 버리고 아버지의 뜻만 전하는 예수님처럼 마찬가지 우리도 그런 거예요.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뭐 임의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께서 날 보내신 대로 예수님의 말씀만 전하는 것이에요. 철저히 자기를 버리고 철저히 우리 자신의 이해를 예수님으로 완전히 덮는 거예요. 예수님화되는 완전한 일치. 그러니까 우리 마음과 행동의 삶에 완전히 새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본을 보이고자 이렇게 나는 보냄받은 자다. 이 말씀을 계속 끊임없이 하신 것입니다. 나는 보내신 자에 의해서 행동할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보내신 모든 자들 안에서 하나님이 직접 역사한다. 직접 통치한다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내가 예수님 말씀 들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더라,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다이렉트로 지금 하나님이 지금 역사한다, 하나님이 지금 통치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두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것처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통치하신다는 그런 태도로, 그런 마인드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옮겨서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이신 겁니다. 그래서 선교라는 것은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중간에서 편집해서 교정해서 재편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보냄받은 자의 뜻을 전하는 것, 보냄받은 자의 뜻을 따르는 것, 그렇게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 선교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본심이, 하나님의 성품이 가감 없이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교인 것입니다. 오직 그분만이 복음 증거의 기원과 묘표가 되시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하나됨교회 여러분, 아들 예수께서는 철저히 자신이 아버지로부터 보냄받았음을 인지하시며 가르치시며 되새겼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요한복음에는 나는 보냄받은 자다, 나는 보냄받은 자다, 나는 보냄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철저하게 자신이 여기 왜 왔는지 스스로 되새기는 거죠. 그래서 자신을 그래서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아버지의 뜻을 철저히 따르기 위해서 그 말씀을 누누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왜 그렇습니까? 셋째, 제자 교육을 위해서 본을 보이시고자 그렇게 나는 보냄받은 자다, 나는 보냄받은 자다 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뜻을 자신의 힘과 능력대로 재편하지 않고 올곧이 따랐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삶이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선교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땅히 우리도 예수님처럼 진정 보내신 자의 그 뜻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 뜻대로 전하지 않고 나를 전하지 않고 오직 보내신 자의 뜻을 그대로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런 보내신 자의 뜻을 모르고 멋대로 선교한단 말이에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교회의 선교가 잘못되었다고 지적이 나오고 성경을 더 깊이 파고들어가니 선교는 교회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었다는 것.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선교하시기 시작하셨으니까. 예, 선교는 그래서 우리가 이 선교 최전방의 자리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최전방 자리에 세워진 것이고, 예, 교회는 선교에 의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그렇게 교회가 선교를 주무르듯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목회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사역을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보냄받은 자는요, 철저히 오직 보내신 자의 명대로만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교를 바른 길로 하는 것이다. 바른 선교를 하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선교에 올곧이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예하나됨교회 되시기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